추운 겨울이지만 함께하면 따뜻해질 겁니다. <laughs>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. 뭐 제 지갑 사정은 메리하지 못하지만요. 가짜 수염을 붙이면 더 그럴듯한 산타가 됐을 텐데요. 수염 살 돈이 없어서. 덕분에 크리스마스를 무사히 맞이하게 됐네요. 정말 고맙습니다. 춥고 힘들어도 웃어보자고요. <laughs> 하늘에서 눈이 아니라 돈이 떨어졌으면. 이따 같이 병원에도 가시죠. 아이들이 기뻐할 겁니다. 크리스마스 선물 저도 받고 싶네요. 내년은 더 나은 한 해가 될 겁니다. 늘 행복하십시오. 저도 노력하겠습니다. Happy New Year입니다. <laughs>